황반변성의 전조증상은 있나요? 황반변성, 우리가 노화로 인한 대표적인 증상이 노안입니다. 수정체 노화로 인해서 눈이 침침하고 잘 안 보이고 초점이 안 맞고 가까운 게 안 보이다 멀리 있는 게 안 보이고 그게 심하면 이제 백내장이 되면서 눈이 부시고 부시 번져 보이고 밤에 시야가 흐려 보이고 눈이 뿌옇게 보이고 또 복시로 보이고 또 시력 저하까지 이렇게 오는 것이 노화로 인해서 노안과 백내장이 오는 과정이라면 황반변성도 노화로 인한 대표적인 변성입니다. 40대에서 50대 사이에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정맥을 통해서 배출이 되지 못하고 동맥에 쌓이면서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잘 안 되게 되면 황반변성이 오게 됩니다. 그때 나타나는 증상이 내가 신문을 본다. 신문을 보게 되면 휘어져 보입니다. 왜 잘 안 보이지? 잘 안 보입니다. 왜 이렇게 지워져 보이지? 왜 글자가 지워져 보이나? 뭐가 시꺼먼 게 보이지? 시꺼먼 게 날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시꺼멓게 가려져 보입니다. 가운데가 시꺼멓게 보이네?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시꺼멓게 보이기 시작하면 황반변성이 심해진 겁니다. 세포가 죽을 때 시꺼멓게 보입니다. 시신경이 죽을 때 시꺼멓게 보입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을 하거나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